애들 시험 기간이라 오늘도 전쟁이네.
야, 근데 저거 저렇게 되면 쓰러질 것 같은데?
아, 괜찮, 괜찮. 아, 금방 다른 사람들 탈걸?
그래?
아, 야, 늦었다. 빨리 가자.
아,
아, 어떡해. 아, 찌그러졌잖아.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왜 여기다 세워놨어? 아. 내 수강생?
와, 진짜 대박. 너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위험하게 타는 거 아니야?
야, 너 내 운전 실력 덕분에 안 늦은 거다.
아, 진짜 너무 위험해.
안녕, 다들 왔어? 오늘은 안 늦었네?
혹시 이 중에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니는 사람 있어?
전 안 탔는데요.
저도 걸어 다니는데요.
아, 쌤이 오다가 이걸 주웠는데 혹시 주인이 있을까?
제 거 아닌데요?
저도 아닌데요.
그래? 아린아, 가방에 고리만 덜렁 있네? 인형 잃어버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쌤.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쌤! 아린이 오늘 킥보드 타고 왔어요. 저 봤어요.
야, 너도 탔잖아. 쌤 아니에요. 얘도 탔어요.
야, 같이 타고 왔잖아.
잠깐, 잠깐. 갑자기 왜 싸워? 나는 그냥 전동 킥보드 탈 줄 아냐고 물어봤는데.
요즘 전동 킥보드 때문에 난리잖아요. 사실대로 말하면 학원에서 엄마한테 이럴 것 같아서요.
맞아요. 저희 면허도 없고 혼날까 봐.
얘들아, 아무리 그래도 한 대에 두 명이 타는 거 너무 위험하잖아. 그리고 너희 아직 면허도 없다면서.
그래서 거짓말한 거예요. 죄송해요, 쌤.
아, 근데 쌤 저희한테 왜 그래요? 기분 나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 미안. 우리 10분만 있다가 수업 시작할까?
야, 너 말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 쌤이 물어보니까 괜히 잘못한 것 같아서.
하, 뭐지? 분명 인형을 바라보며 만지던 아린이의 눈빛은 인형의 주인이 맞았어. 그리고 난 킥보드 얘기를 했지 내 차에 피해를 주었다는 얘기를 한 적은 없어. 사실 쌤이 오늘 출근하다가 커피를 뽑으러 간 사이에 누군가가 전동 킥보드를 제대로 세워놓지 않아서 쌤 차가 파손을 당했어. 범인을 잡아서 처벌하려는 게 아니고 쌤은 그저 너희들한테 전동 킥보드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어서 그래.
쌤, 저 아니에요.
저도 아니에요.
그래, 맞아. 우리 학생들은 아닐 거야. 하지만 책임 없는 자유는 오래가지 않아. 너희도 알지?
아, 쌤 너무해요. 지금 우리 의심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짜증나.
아, 그게 아니고. <laughs> 그럼 우리 솔직하게 말해보자. 아리나, 이거 네 인형 맞지?
네, 맞아요. 제 거예요.
그리고 서연아, 쌤이 아까 킥보드가 차에 부딪혔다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쌤 차는 왜 확인하러 갔어?
어떻게 아셨어요?
쌤은 진짜 괜찮아. 차는 얼마든지 고치면 돼. 하지만 만약에 너희들이 인도에서 주행하다가 다른 사람들이랑 부딪혔다면? 아니면 주행 중인 다른 차와 부딪혔다면? 쌤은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너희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그래.
선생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는 잘 알겠는데요. 걸어서 15분 걸릴 거 5분이면 가죠? 그리고 버스 기다릴 필요도 없고 집 앞에서 바로 내리니까 얼마나 편한데요.
그리고 싸게 탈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데요. 특히 저희 둘이 타면 요금도 반만 낼 수 있어요.
쌤은 너희들의 안전이 최우선이야. 그래서 연수구에는 킥보드 없는 거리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 봐라, 킥보드 없는 거리가 생기면 보행자 사고도 크게 줄어들 거고 보행 동선도 굉장히 원활해지고 도시 미관이 더 깨끗해지는 등 좋은 점이 한둘이 아니야. 그리고 이게 킥보드 이용자들을 규제하려는 게 아니라 킥보드 이용자들을 지키려는 의미도 있어.
쌤, 저희 잘못한 거 없어요. 특히 안전하게 타고 다니고요. 얘는 운전도 얼마나 잘하는데요.
우리에겐 지켜야 할 규범이라는 게 있어. 운전면허 필수, 헬멧 의무 착용, 2인 이상 탑승 금지, 음주운전 금지, 인도주행 금지. 너희는 벌써 여기서 몇 개를 어긴 거야?
아, 쌤 진짜 잔소리. 아, 요새 누가 그런 거 지키면서 타요.
아니야. 조금만 생각을 바꿔봐. 사고를 당한 사람이 만약에 너희의 어머니 혹은 너희의 동생이라면? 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어. 나는 괜찮아 라는 그런 안전 불감증에서부터 이런 사고들이 시작되는 거야. 명심하자. 그리고 아린이, 서연이, 앞으로는 절대 전동 킥보드 타지 말고 우선 면허부터 따자. 알았지? 내 차 아직 할부도 많이 남았는데.
인도주행 불법?
헬멧 미착용 불법!
운전면허는 있으니까 무면허는 아니네. 뭐야?
진짜 다 없네.